뭐가 부- 뭐가 부끄러워 그래.
여러분, 저희 서오릉에 왔어요.
Everybody, everybody, everybody.
아, 저, 저, 조용히. 바른 척하세요, 여러분.
빨리 와. 손바닥.
일선이랑 세준이랑 지연이 데리고 왔습니다.
오늘 좋죠?
지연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조용히.
아, 아 오늘 왜 텐션이 너무 너무 높아?
어, 뭐야, 뭐, 어때?
왜 그래?
아니지, 우리 좀. 세준이, hi. 세준아, 인사해줘.
아, 뒤에 뒤에. 아예요.
어? 다 아시죠, 여러분? 세준이, 일선이, 지연이. 그리고 저. 자, 여기가 여러분 서오릉이 경복궁 아니죠?
경복궁 아닌?
여기 고양시에 있는
경복궁 아닌? 어디?
서오릉이 진짜 진짜 예뻐요.
서오릉, 서오릉입니다. 여기는 바로
저희가 이렇게 지금 오늘 현충일 날에 이렇게 어 저희가 나 이제 집에서 묵념을 하고 이렇게 바람을 쐬러 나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오늘은 무슨 네? 그렇죠.
너무 멋있지 않나요?
여, 여보세요. 여러분, 여보세요, 여러분.
자, 이제 여러분 여기서 좀 조용히 이렇게 경치를 좀 둘러봐 봅시다.
어, 뜨거워, 뜨거워.
와, 끝내준다. 아니, 요즘 어떻게 지냈어? 뭐하고 지냈어?
야, 조심해, 이거. 씨. 뭐야, 이거. 그래서, 힘들어서, 그래서 준비했어요. 바로 이거지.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 여러분.
아이씨. 누가 신발을 밟았죠?
<laughs>
쏘리.
아, 씨.
미안합니다.
아, 아, 누가 내 신발을 밟았죠?
아니, 제 갈 길이 없어요, 지금. 좀 비켜주세요. <laughs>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이렇게 쭉 가가지고 이렇게 소나무길로 해서 이렇게 다시 올 겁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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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에?
가실 수 있겠어요?
네.
근데 갈 수 있겠냐?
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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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코가 내려간.
신났어, 신났어. 신났어. 바람 났어.
바람 나왔어.
아, 왜?
거리, 거리 났어.
소리 나왔어.
아, 안 오면.
셋이 지금 키가 다 너무 커서 저만 완전 호빗이에요, 호빗.
아, 미안합니다. 아, 저는 키가 커서 장, 장점이 엄청 많습니다.
근데 이런 맞아요, 맞아요. 여기에 불을 필요해야 돼요.
어, 어, 어. 여기에 떨어지잖아요? 죽어.
죽진 않지, 다치지.
아니, 다치는데 마음이 아파.
찌는 않은데 다 다쳐.
정말 오디오가 비지 않는 이 바람직한 조합.
안녕하십니까. 저는 황일산의 아나운서입니다. 황 아나운서. 제 장점은 흥이 많습니다. 맞죠?
네, 흥이 많은 정도가
아, 네.
너무 많아요.
아니죠.
아, 단, 단점은
말이 너무 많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 이건 비호감입니다. 이건 비호감이에요. 이러면 듣지면 안 돼요.
인정한다는데, 세준이가.
그래, 그, 오케이.
<laughs> 인정한다는데.
어? 그래, 발음 안 무거워.
안녕. 빨리 같이 가.
아니, 뭐 하는 거야. 앞으로 가, 앞으로. 자, 말하면서. 아니, 눈이 말하면서. 말을 해야지. 하셔야지.
자, 여러분, 저 머리 잘랐어요.
아, 박수!
어때요?
소리 질러! 빰빰빰빰! Everybody, everybody put your hands up!
여러분!
제대로 찍고 있니?
여러분!
예, 여기는 어디? 서오릉.
여러분, 저는 이제 솔로로 에포닌이
예.
<laughs>
되었습니다.
예.
맞아요. 지연이가 얘들아, 그 레미제라블의 에포닌이라는 그 배역 알아?
예.
그거 지연이 솔로 맡게 됐어.
여, 역시.
네?
에포닌 솔로 한번 해주세요. 몇, 몇 소절?
소, 소프라님, 소프라님.
몇 소절?
해봐라.
해보겠습니다.
음, One Day More든 뭐든 해봐.
해드라, 해드라.
One more day I my on my own.
이거 박수, 여러분 박수.
One more day in the carry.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이제 시작이다. 할 수 있어.
극복을 해라, 극복을, 극복을.
지옥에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laughs>
바람은 극복을 해라. 하나, 둘, 하나, 둘.
좀 조용히 할까?
여러분, 지금 지환님께서 저를 등짝을 때렸습니다.
네. <laughs>
등짝이라니요?
죽도록 죽도록 때렸습니다.
죽도록 죽도록 안 때렸습니다.
예, 그런데, 그런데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이 셋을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이 느낌은 너무 아픕니다.
아니지, 이 둘이지, 둘.
그래서, 저, 어, 아니, 세준이가 체력이 좋네.
이게
세준이 체력이 좋은 거 치고 지금 굉장히 힘들게 걷고 있는데. <laughs> 세준아 힘들어?
아, 힘, 힘들었습니다.
약간 화난 거 아니야? 화난 거? <laughs> 약간. 와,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아무도. 잠깐 벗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코로나가 끝나면 이렇게 벌, 벗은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언제 올까요?
공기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아니, 백신, 아니, 백신, 아봐, 이봐. 얼마나 상황해, 이렇게, 얼마나 상황해.
공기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아!
어, 미안.
여러분, 지금 지현님께서 내 발을 두 번이나 밟았습니다.
<laughs> 어, 미안합니다.
아, 씨. 기분이 묘합니다, 지금.
<laughs> 아, 살려주세요, 여러분.
네?
너무 덥다.
여기 이거 하고 그냥 가면 안 돼요?
에이씨.
안 되지, 우리. 아니야, 이제 다시 돌아가는 거리랑 일로 가는 거리랑 똑같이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얘들아, 이제. 이제 오르막길 저것만 하면 끝일 거야.
그래. 으악.
<laughs>
<laughs>
신났어. 아니, 그, 아니, 건, 건이에요.
이건 시체가 많아.
근데 검, 어, 개미가 왜 가져가지?
그러게.
죽은 시체를?
먹으려고. 밥이니까, 개미들한테는. 야, 얼마나 귀엽지 않니? 작은 애들이 모여서 저 큰 거를 들고 가는 거야. 지네 밥으로 먹으려고. 쟤네 쓸 수 없는데,
시작이 어때?
개미들은 참 부지런해.
들고.
어머나, 걸렸나봐.
왜?
걸렸어. 못 움직여. 근데 조심해, 죽이지 않게. 불쌍해.
어, 이거 또.
<laughs> 우와, 우와, 우와. 얘들아, 거의 다 왔어. 이제 이게 오르막길 끝이야. 저거 봐, 이제 쭉 내리막길이야.
아, 아, 저는 재밌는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유, 이렇게 즐겁게 즐기는 당신.
오, 쉣.
<laughs>
<laughs>
야, 약간 지연이랑 오늘 세준이 similar look 아니야?
그게 무슨 말입니까?
그 위에 옷이 좀 비슷한 거 아니야? 비슷하게 입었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멋있다. 야, 너네 너무 귀엽고 멋있다. 너무 귀엽다.
아,
일선 여기 봐. 마지막 하나, 둘, 셋. 오르막길보다 낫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야, 너네 무슨 청춘 드라마 찍니? <laughs> 아니, 일선이랑 지연, 아니, 세준이랑 지연이 서로 보고 웃고 막.
저요? 왜요?
안 가면 안 돼요?
또, 또 있어.
올라가는 길이 또 있다고 애들이 힘들어하는데, 얘들아, 진짜 거의 다 왔어. 거짓말 아니고 이것만 한번 올라가면 <laughs> 지금 각자 뭐가 제일 먹고 싶어요? 지연이부터. 뭐가 제일 먹고 싶어요?
인스턴트.
저놈의 인스턴트 사랑. 자, 세준 씨는 뭐가 제일 먹고 싶어요?
네. 아프고, 아프고!
제일 뭐가 먹고 싶어?
저요?
응. 일선이는?
저는 건강식.
건강식?
예.
Oh my god.
우리 건강해야 되니까 건강식 먹어야지.
이렇게 운동하고도 건강식 먹고 싶어?
예.
<laughs> 그걸 어떻게 지팡이를 해.
이거 끝이 없어.
해봐, 한번, 한번 해봐요, 지팡이.
마이크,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니, 지팡이 하는데, 지팡이.
아니, 마이크.
지팡이로 한다며요.
이건 마이크잖아, 마이크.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도 토크쇼를 시작하겠습니다. 잘하면 됩니다, 여러분. 알, 알, 알겠습니까, 여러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또.
시끄러워도 시끄러운 오빠가 와서 좋습니다.
왜 좋아, 왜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
시끄러운 오빠가 있으면 뭔가
네, 마이크.
응.
어, 시끄러운 오빠가 없으면 재미없고 시끄러운 오빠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런 기분이 좋아서 어, 마음이 어, 조급함이 사라졌습니다.
네.
자, 지금부터 어, 어,
<laughs> 계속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자, 아, 감사합니다.
<laughs> 진심이에요? 진심이 아닌 것 같은데.
아, 지금부터 일선이, 어, 황일선의
그냥 냅둬버려요.
토크쇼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자, 먼저, 자, 자, 소개할게요, 소개.
무시해, 무시.
자, 소개할게요, 소개.
힘든 자원 다리야 먹을 먹기 말하지만
오늘 이렇게 산책해서 좋아요?
아, 예. 그렇죠.
응, 응, 응.
최선을 다해
저 둘이 저렇게 시끄러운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laughs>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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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준님. 세준님은 지금 현재 무슨 일하고 계십니다.
저는
네.
맞아, 우리 세준이 여러분 취업했어요.
아, 박수, 박수. 여러분, 어? 어, 통신 오류. 어, 통신 오류. 어, 통신이 끊어졌습니다, 여러분. 어, 마이크가 떨어졌어요.
잘 됐습니다.
저희는 맥도날드를 먹으러 왔어요.
근데 빨대 없어도 먹어도 돼?
그거 그냥 입으로 먹으면 돼.
빨대.
세준씨, 햄버거 난리 난 것 같은데.
뭐, 더 왔어요.
세준아, 맛있어?
네, 씨.
아니라 바로는 못하고.
어, 또 시험 봐요?
응, 대학교 시험 마지막 시험 이제. 너네 그래도 되게 짜증 안 내고 되게 잘 갔다 오셨어.
왜냐면 나 그만큼 힘이 있어서 그래.
응, 다 너만뿐만 아니라 셋 다 짜증내고 할 만한데 이제 너네도 다 컸나 봐, 진짜 어른이야.
그거 진짜 큰 것 같아요. 이 아가씨는 언제 집에 가냐고요, 아무튼.
아, 미안. 아, 아, 그거 하지 마, 그런 거 하지 마.
여러분, 일선이가 커피 사줬어요. 일선이 직장인이라서 사줬대요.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저희는 이렇게 매주 일요일마다 만나서 운동을 할까 해요, 여러분. 아무튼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뭐. 바이바이.
안녕.
바이바이.